오늘 한국에서 오는 택배가 도착한다고 해가지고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드디어 받았어요. 이게 무슨, 얘 이름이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요. 너무 맛있어, 얘가. 음. 비싼. 압축된 대게. 좀 그렇지만 <laughs> 점심 이렇게 먹겠습니다. 나는 오늘은 사진용 카메라랑 보조 배터리, 일단은 우산을 챙겨갈 거예요. 현금이랑 카드, 교통카드도 여기에 넣어줍니다. 비가 조금씩 옵니다.
오늘 저녁은 김자반 해서 주먹밥이랑 음, 이거는 이제 한국에서 <laughs> 전달받은 육개장 라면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저녁입니다.
The T G V and go to um to yeah, to Zurich.
Ah, sorry. Sorry. 씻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꾸꾸. <laughs> 오늘은 집 앞에서 빵을 사고 루브르 박물관 안에 있는 제 최애 라떼 맛집에서 커피를 테이크아웃 한 다음에 그리고 튈리리 정원에 앉아서 일기도 쓰고 약간 힐링하는 시간 가질 거예요. 안녕. 사람이 바글바글하네.
Bonjour, um, je voudrais un café latte. 지금 앉을 의자 찾으러 가고 있는데 <laughs> 사람이 너무 많아요. <laughs> 진짜 일요일에는 오면 안 되겠다. 음, 머랭 타르트를 사봤는데 친구가 포크를 안 줬어. <laughs> 일기 쓰려고 가져왔는데 뒤에 종이를 안 껴와가지고 일기를 못 씁니다. 집에 갈 거예요. 와, 사람 진짜 많다. 네, 프랑스 넷플릭스 시리즈 보면서 먹을게요. <laughs> 음.
Soll ich unbedingt auf den Eiffelturm? Ich hätte gesagt, nee, das weiß ich noch.
Because I sometimes make videos Mm-hmm.
But I'm during during uni I will probably
And today today will be the day.
Anciennement, il y a deux ans, on avait fait le Gucci Highlands. C'est un Éthiopien, un heirloom. C'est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너무너무 졸려요. 너무 배고파가지고 신라면 품바 만들어 볼 거예요. 저번에 스프 쓰고 남은 게 있어가지고 이걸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안주에 대해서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일본 후보자 먹다 남은 <laughs> 새우깡. 그리고 그 다음에는 요 맛있어 보이는 걸 샀습니다. 전 제가 오늘 준비한 맥주는 하이네켄이고요.
Mais au passé. Et on va faire la pause là tout de suite.
집에 왔고 오늘 저녁 약속 있어가지고 계란 조금 수란해서 먹고 그리고 점심 저녁을 많이 먹을 예정입니다. 이렇게 입고 나갈 거고요. 지금은 여섯 시 십 분입니다. 다녀오겠습니다. Good.
Yes, I'll have to take one.
Next.
Like a sporting object. Um, You can go again, it's not broken yet. Yeah. I think you have to just.